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로부터 5절까지만 읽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다윗의 생애는 굉장히 자세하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다윗의 생애의 많은 부분이 기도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쫓기는 매우 긴박한 삶을 그의 이제 사울 왕에게 쫓기는 삶을 많이 살았잖아요. 그때나 이후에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나 그런 많은 삶에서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가 이제 사울에게 쫓기는 와중에 유다의 여러 수풀이나 혹은 동굴이나 혹은 여러 무너진 산성이나 이런 데, 유다 광야나 이런 데 이제 전전하며 살아요. 그때 이제 부하들도 좀씩 더 늘어나서 200명 혹은 이제 400명, 나중에 600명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그렇게 이제 그 사람들과 함께 도망치는 삶을 살지요. 근데 그렇게 혼자 살 때도 위험했지만은 이제 좀 무리가 지어서 살 때도 더 위험해져요. 가족도 더 늘어나고 이제 식솔들도 늘어나고. 이제 그런 삶일 때 그는 항상 하나님 앞에 안위 때문에 늘 하루하루가 이게 보장이 안 된 삶이었는데, 그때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늘 드리곤 했습니다. <coughs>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도 이제 보면 그일라라는 그 지방이 있습니다. 유다의 남쪽 지역인데 사막에 좀 <coughs> 가까운 지역인데, 그 동네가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여러 가축들을 약탈을 당하는다는 소식을 듣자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 그일라 사람들에게 블레셋 사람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가축을 빼앗는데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가라, 가라, 내가 그들을 그일라 사람들로부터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건져내리라. 그런데 이제 부하들하고 가자고 하니까 안 간다는 거지요. 금방도 뭐 유대 지역에 갔다가 그렇게 사울에게 고통을 겪었는데 이번에 가면 또 큰일 납니다. 더군다나 더 강한 세력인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격을 했다가는 우리가 큰일 납니다. 근데 하나님께 또 물어요. 그랬더니 확실하게 또 한 번 또 말씀하죠. 가라. 내가 그일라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건져내도록 하고 너로 쳐서 승리하게 하리라. 그래서 이제 부하들 설득해서 가요. 그 승리합니다. 그일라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구세주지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그래서 그일라 성으로 들어가서 좀 쉬고 마음껏 좀 대접도 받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일라에 들어가서 좀 쉬고 있는데 조금 있으니까 또 정보가 들어와요. 사울 왕이 부하들이 이끌고 쳐들어온다는 거예요. 그일라 사람들 안에 들어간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잡으려고 이제 부대를 편성해서 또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자마자 이제 또 어떻게 합니까? 아, 그래도 그일라 사람들 자기가 구원했으니까 우리를 지켜주겠지 하면서 이렇게 마음에 한 가닥 믿는 것이 생겼죠. 그러나 혹시 모르니까 하나님께 또 묻습니다. 하나님, 이 그일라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서 사울 왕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리까? 그랬더니 아니다. 너희를 사울 왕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 말을 듣자마자 그래도 좀 믿을 구석이 있겠다 생각했던 다윗이 혹시라도 몰랐더니 역시나구나 하고는 바로 동생 자기 부하들 이끌고 또 도망을 치지요. 그래서 간신히 살아나는 것을 보게 되죠. 자칫만 잘못 판단하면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의 목숨이 이렇게 잃어버릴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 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그의 갈 길대로 보여줘서 그들은 도망을 치는 그런 그래서 목숨을 살리는 일을 겪게 되지요. 그 이후에 이제 한참 세월이 흘렀습니다. 뭐 계속 그런 일은 반복되었지요. 그런데 블레셋 아기스라고 하는 왕에게 잠깐 이제 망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도 사울 왕에게 시달리니까 거기서 있다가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이제 전쟁이 이제 대규모 전쟁이 벌어지게 되어서 아기스 왕이 자기를 불러요.
그래가지고 이번 전쟁에 함께 참여를 해라. 만약 이번 전쟁에 참여해서 공을 세우고 그러면 내가 너를 평생에 내 오른팔로 삼겠다. 나의 방패를 받는 자, 나의 군대 장관으로 삼겠다. 이렇게 조건을 내걸지요. 그러면서 그를 전쟁에 참여하도록 요청을 합니다. 다윗으로서는 참 곤혹스러운 입장입니다. 자기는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왕으로 기름 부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기를 불러주셨는데 자기 백성을 상대로 해서 싸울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 안 하자니 또 아기스 왕에게 당장 이제 반역자로 지목이 되고, 그래서 그 일도 좀 난감하죠. 그래서 참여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참여한다고 하고는 자기 부하 600명을 데리고 함께 이제 그 전쟁에 동참을 하지요. 그러나 얼마나 마음에 애가 타겠어요. 속이 타겠어요. 그래서 전쟁하러 바로 다음날 전투가 벌어진 그 다음날 벌어지는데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마침 도와주셔요. 예, 블레셋 장군 다른 왕들의 또 부하들이 다윗은 절대로 참여하면 안 된다. 그가 자기의 죽음과 맞서서 연합해서 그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길이 뭡니까? 우리 목 아닙니까? 이번 전쟁에 그들이 뒤에서 우리를 후미에서 치면 어떻게 합니까? 안 된다고. 그렇게 막 다들 이제 벌떼처럼 일어나가지고 다윗을 전쟁에 참여하지 못한다고 막습니다. 다윗이 원하는 바지요, 사실은. 그렇게 해가지고 아기스 왕이 할 수 없이 이제 다윗을 돌려보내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져서 그 마음에 쾌재를 부르면서 아마 돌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시글락에 도착을 해서 자기가 이제 사는 본거지가 시글락이었는데 그곳에 갔더니 완전히 다 쑥대밭이 됐어요. 어느 틈엔가 무방비 상태였던 그곳을 남쪽에 살고 있던 아말렉이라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약탈을 해서 불태우고 또 사람들을 다 끌고 가고 또 가축들을 끌고 간 거예요. 그 모습을 보니까 다윗의 부하들 600명이 있는데 다들 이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동안 이제 돌아다니면서 어느 정도 또 가족도 없고 시글락이라는 곳에 이제 그곳에서 <coughs> 나름대로 이제 가족을 이끌고 살다 보니 정착을 하면서 가족들하고 정이 이제 붙은 거죠. 맨 처음에는 도둑처럼 살았고 그냥 산적처럼 살았는데 그때는 그냥 그런 생각 없었는데 가족이 생기고 아내가 생기고 자식이 생기니까 나름대로 애착감을 갖고 살았는데 갑자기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자 이들이 다윗에게 그냥 통곡을 하더니 다윗에게 다들 돌을 던지겠다고 나서는 거지. 사람들이 다 변한 거죠, 나름대로. 그래가지고 다윗이 이제 막 겁이 더럭 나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다시 용기를 얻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힘입어 그가 마음에 담대함을 얻었다. 그래서 하나님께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떡할까요? 저 우리를 여기 공격한 이 사람들 아말렉 족속인 것 같은데 따라잡을까요? 따라잡으라. 그럼 내가 붙여주마. 그래 또 쫓아갑니다. 그래서 한참을 쫓아가가지고 이제 급습을 해서 다 모든 것을 다 되찾아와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되찾아와요. 하나님께 묻곤 합니다. 돌아와서 왔더니 전쟁은 끝났고 사울왕은 죽었고 얼마 있다가 이제 그 소식을 듣죠. 그랬을 때 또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유다로 돌아갈까요? 이제는 뭐 자기를 찾는 자가 죽었으니까 어디로 갈까 또 그러라. 그러니까 어디로 갈까는 묻습니다. 헤브론으로 가라. 헤브론으로 갑니다. 도읍지 정하는 것도 헤브론으로 가요. 거기서 이제 유다의 왕으로 기름을 붓습니다. 나중에 이제 예루살렘을 점령을 또 하게 되어서 거기서 이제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과 싸울 함께 12지파를 전체 다스리는 왕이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이 왕이 되니까 처음부터 약화시켜야겠다. 그래서 기세를 꺾어야겠다고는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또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럼 맞서 싸워라. 그래서 싸웠더니 또 대승리를 거듭니다. 그 다음에 또 그들이 군세를 이제 정비를 해서 또 쳐들어와요. 똑같은 거의 그 비슷한 자리입니다. 하나님께 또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마주 내려갈까요? 그랬더니 아니다. 뒤쪽으로 가라. 뽕나무 나무 위에 거기서 사람이 걷는 소리가 나거든. 그때 너희는 공격해라. 구체적으로 또 알려줘요. 똑같은 상황인데 방식이 그때그때마다 다르지요. 그때 이제 위에서 뽕나무 위에서 사람 걷는 소리란 천사가 이렇게 와서 그들과 싸우려고 천군 천사가 움직이는 그런 소리를 다윗에게만 들려주는 거지요. 그래서 결국은 다 또 승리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이런 내용들이 다윗의 생애 속에 계속 있습니다. 그것을 자세히 기록을 하죠. 그래서 이것은 뭘 가리키는 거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가? 어떻게 인생의 여러 시련과 여러 변수들과 맞서 싸우는 삶을 사는 것인가? 이것을 하나의 다윗을 모델로 삼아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일이 뭐 평탄한 게 없어요. 뭐 이거 하나 지나가면 또 저것이 다가오고 또 이거 끝났다 안심이다 하면 또 저것이 또 다가오곤 합니다. 좋은 일도 있지만 또 어려운 일도 생기곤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와 같은 문제와 싸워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까? 다윗처럼 항상 하나님께 묻고 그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승리의 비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행할 때에 똑같은 상황이에요. 경험만 가지고는 안 될 경우가 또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묻고 응답을 받고 또 행동하는 이런 삶을 평생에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로마서 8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다윗도 성령 받아서 그 일을 했고, 우리도 내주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성령님이 늘 함께 하시는데 그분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으신 분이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작은 일일지라도 묻고 행하고 인도함을 구하고 또 항상 인도해 달라고 맡기고 그렇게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작은 일에도 이 도우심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합력의 선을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축복들을 마음껏 누리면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주 앞에서는 죄를 다 될 줄 믿습니다.